오늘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시고요. 마지막 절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어제의 말씀과도 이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지금 진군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이방 족속들과 싸우면서 섬과 땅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가, 그 과정 가운데 여리고성과 아이성이 함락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가나안 부족과 국가들이 어떻게 했나요? 서로 연합하여서 이스라엘과 맞서 싸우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에게 어떤 일도 쉽지 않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약속하셨다고는 하지만 손쉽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고되고 불편하고 긴장이 되고 답답하고 힘이 듭니다. 긴장과 고난의 연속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단순히 이스라엘에게만 해당되는 일일까요? 아닙니다. 가만히 보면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 또 다른 또 다른 그런 음, 출연진 중 하나는 가나안 기브온 족속인데요. 이 기브온 족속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남고자 이득을 취하고자 그들도 가나안 땅에서 살아가기, 살아가기 위해서 헤진 주머니와 가죽 부대, 남루하고 찢어진 옷을 입고 마르고 상한 빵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들은 멀리서 온 족속이라고 조공을 바치며 화친을 맺고자 합니다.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술수와 꾀를 내어 진멸에서 건짐을 받고자 그렇게 발버둥을 칩니다. 근데 가만 또 보면요, 이스라엘 이 기브온 주민들만 그러할까요? 우리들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들의 인생사가 만만치 않고 고되지 않습니까? 그러한 거친 세상에서 살아남고자, 이득을 취하고자, 손해를 보지 않고자 발버둥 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 또한요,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남아야 하기에, 어떻게 해서든지 이곳에서 발을 디디며 살아가기에 우리 또한 발버둥을 치고 우리 또한 술수를 내기도 하고 우리 또한 꾀를 내기도 합니다. 그렇게 살지 않으면 도태되거나 이용당하고 상처받고 아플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 이야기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우리들이 지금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기브온 족속들이요 멀리서 온 사람들이라고 하면서 화친을 맺고자 속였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 일이 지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이 그들 앞에 있는 가나안 족속, 족속들 중에 하나였고 자기들 주변에 사는 사람들이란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소동이 일어납니다. 회중들은 다 족장들을 원망하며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원망하며 그들의 결정에 어떻게 이룰 수 있냐며 항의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우상에 범하지 않도록 가나안 족속들을 다 진멸하라 했건만 오히려 그들을 품는 꼴이 되었으니 원망의 목소리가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들과 대치 중인 그 족속을 족속의 사기에 속임에 그대로 당했으니 당연히 울분이요 터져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요 족장들은 기브온 주민들을 몰아낼 수 없습니다. 그들과 맹세한 맹약으로 인해 그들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언약이 단순히 개인과 개인이 한 언약이 아니라 공적인 언약이고 무엇보다도 언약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이기에 그렇게 함부로 처리할 수가 없었습니다. 족장들은 하나님 앞에서 한 언약이기에 반드시 지켜야 하며 뿐만 아니라 언약을 깰 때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할까 염려합니다. 그렇게 이바, 그렇게 이 기브온 족속을 이스라엘 공동체 안으로 받아들입니다. 가만히 볼까요? 이스라엘도 자신의 이권을 생각하며 기브온 족속에 관해 하나님께 온전히 묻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무엇을 취할까? 그것을 통하여서 조공을 받고 권력을 누리고 그곳에서 입지를 다지는 것에만 리더들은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지 않고 그것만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지 않았습니다. 기브온 족속 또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언약을 맺을 때 반드시 필요한 진실성과 성실성이 결여되었습니다. 이들 또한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브온을 받아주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기브온 족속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했습니다. 자신들의 유익을 구하고자 분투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그들을 향한 그들을 향해 진노를 내리지 않으시고 그들을 용납하시고 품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거친 세상에서 살아갈수록, 어려운 상황에 놓여질수록, 관계들이 더 예민해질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은혜입니다. 물질, 사람, 권력이 지금 당장의 문제를 해결하기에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네, 이내 곧 문제는 찾아옵니다. 다시 찾아오고 다시 일어나고 또 다시 우리를 덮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다면 우리가 문제를 덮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밟을 수가 있고요. 버티고 이기며 넘어가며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적과 은혜의 손길을 경험함으로 아버지의 은혜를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이 새벽 우리가 나온 이유가 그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기에, 그 은혜를 경험했기에, 그 은혜로만 살아갈 수밖에 없기에 이 새벽에 우리들이 나온 것이 아닙니까? 그리고 이 새벽 자리에서 우리가 그렇게 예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오늘 주님 앞에서 오늘 하루의 일과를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일들이 진행되기를, 오늘 만나는, 지금 당장 집에 들어가서 마주해야 될 가족들, 아침의 루틴들, 그리고 출근하신 거, 학교로 가시는 거, 직장으로 가시는 발걸음, 그리고 그곳에서 만날 사람들, 예측되는 일들, 예측되는 상황들, 그리고 마무리하고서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그 여정을 한번 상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그 장소에, 그 사람들에게, 그 만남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그래서 하나님이 이끄시기를 내어드리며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스라엘도 기브온 주민들도 보기에 혀를 찰 만한 상황들이지만 사실 별개가 아닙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상황들은 곧 우리의 모습이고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 분명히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은혜를 부어주시고자, 선물을 주시고자 기다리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나아가실 때 그 선물 한가득 먹고 한가득 먹고 댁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루를 일과를 시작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주신 선물로 오늘 하루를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그렇게 선물을 갖고자 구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의 은혜로 살아갈 수밖에 없기에 오늘 하루도 우리가 모였습니다. 그리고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일과들을 주님 앞에 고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하나님이 도우시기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 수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올려드립니다. 오늘 우리 하루의 삶 가운데 성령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만 살아가게 하시고 마지막에 감사와 기쁨을 고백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올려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주님의 이름 크게 부르짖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